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행복한 삶이 되려고 하면 반드시 버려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들 중에 한 가지가 탐욕 혹은 탐심입니다. 오늘 새벽에는 본문에 기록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메추라기를 먹이신 사건을 통해서 탐심을 갖지 말아야 하는 이유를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다 보게 되면은 나는 원치 않는데도 탐욕이 생길 때가 있고, 그러다 보게 되면 이 탐욕이 습관이 되는 경우도 있죠. 탐욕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것을 모르는 영적 침체 속에 빠지는 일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탐욕을 갖지 말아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크게 세 가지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게 될 것입니다. 본문 중심으로 말씀을 드릴 때에 잘 들으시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세워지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는 탐욕은 불평과 원망을 낳고 불평과 원망은 전염됩니다. 민수기 십일 장 사 절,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말씀인데요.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 애굽에서 나올 때에 중다한 잡족들이 나왔거든요. 순수한 이스라엘 자손들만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함께 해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나온 많은 잡족이 있었는데 그들이 바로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입니다. 그들이 탐욕을 품게 되었고 그들 속에 있는 탐욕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염되어서 이스라엘 자손들까지 불평하고 원망을 하는 것입니다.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서 먹게 하랴. 여러분, 불평과 원망은 악한 전염병입니다. 자신의 심령을 어두워지게 하고 썩게 할 뿐 아니라 다른 사람의 심령도 해롭게 하는 악한 전염병입니다. 이 증상이 심해지게 되면 공동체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지도자를 낙심하게 하며 하나님의 진노를 격발합니다. 불평과 원망의 말은 내려놓아야 할 것입니다.
교회 안에도 보게 되면 늘 불평하는 사람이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혹시 내가 그렇진 않은지 한번 오늘 점검해 보시면 좋겠어요. 교회 안에서든지 아니면 가정에서든지 어떤 공동체나 모임 속에서 늘 불평하는 것이 습관이 된 사람들이 있어요. 이래도 불평하고 저래도 불평하고 교회 공동체를 혼란스럽게 하는 자들입니다. 이러한 사람들과 가까이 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불평과 원망이 많은 사람들, 입을 열게 되면 자꾸 분명히 좋은 점이 있음에도 불평거리를 찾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게 습관이 된 사람들과 가까이 하게 되면 나도 모르게 불평하고 원망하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가까이 해야 하는 친구가 있고 멀리 해야 하는 친구가 있는데요. 탐욕으로 불평 원망하는 사람, 좋은 친구가 아니죠. 그러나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감사할 줄 알며 오히려 다른 사람을 격려하는 사람, 좋은 친구이고 말씀을 듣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어떤 모임에서 누군가 자꾸 불평하고 원망하게 되면은요, 따끔하게 충고할 수도 있겠어요. 그렇게 하지 말라. 왜냐하면 그거는 악한 전염병이 돼가지고 이 부정적인 말이나 이런 불평이나 원망 같은 것은요, 다른 사람의 마음까지도 휘저어가지고는 그 공동체가 나중에 바르게 세워지지 않게 만드는 것입니다. 지금 그런 현상이 광야교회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탐욕은 불평과 원망을 낳고 불평과 원망은 전염됩니다. 두 번째는 탐욕은 하나님의 축복을 축복으로 여기지 않게 합니다. 민수기 십일 장 육 절입니다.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처음에는 섞여 사는 무리가 탐욕을 가지고 불평하더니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염되어서 그들까지 불평하고 원망하다가는 급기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만나 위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죠. 그들이 수고한 것이 있나요? 그냥 하나님께서 주신 양식이죠. 기가 막힌 거 아니겠습니까? 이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할 때에 먹을 양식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광야 한번 가보십시오. 거기 농사를 지을 수 있나요? 계속 또 움직이고 다니고 있잖아요. 뭘 할 수 있겠어요? 엄청난 축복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냥 만나를 주셨지 조금만 생각하면은요, 이거는 기적 중에서도 엄청난 기적 같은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저평가하고 무시하는 것입니다. 탐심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도 무시하는 죄를 짓게 만들고 결국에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는 양이 차질 않게 되죠. 사람이 탐욕을 품게 되면은요, 하나님 한 분만으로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밀어내고 세상 다른 것을 더 사랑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게 우상숭배 죄 가운데 빠지게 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 보내는 서신에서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탐심은 뭐라고요? 우상숭배라는 것입니다. 탐심을 가지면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게 되어지고 그게 우상숭배죠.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보다 자녀를 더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보다 세상 권력을 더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는 것, 이것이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복을 받았음에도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충분히 가지고 있어요. 그 정도 가지고 있다면 정말 세상에서 행복한 듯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도 여전히 만족하지 못하고 불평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 내면을 보게 되면 원인은 탐욕 때문입니다. 탐심, 탐욕을 내려놓으십시오. 여러분, 탐심을 내려놓으면 하나님께서 내게 얼마나 큰 복을 주셨는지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때를 따라 필요한 것으로 채우시고 엄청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것이 마음속에서 탐심을 내려놓게 되면은요, 그때 보이게 되는 것이고 감사하는 삶, 행복한 삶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탐욕의 결과는 영혼을 쇠약하게 하며 필경 사망에 이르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탐욕으로 고기를 구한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지 본문 삼십일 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남동풍으로 메추라기를 몰아서 이스라엘 진영 각 사방 각기 하룻길 되는 지면 위 두 규빗쯤에 내리게 하셨습니다. 얼마나 많은 메추라기 떼를 보내주셨는지 하룻길 되는 길, 그 엄청난, 그것도 이스라엘 진의 사방으로 거기에 두 규빗쯤에 이 메추라기를 보내주신 것을 보게 되어지는데요. 엄청난 양의 고기를 얻은, 그래서 삼십이 절에 보게 되면 백성들이 이틀에 걸쳐서 메추라기를 모으니 적게 모은 자도 열 호멜을 거두었다고 합니다. 한 호멜은 이백이십 리터거든요. 열 호멜은 이천이백 리터입니다. 여러분 집에 이 리터짜리 병이죠. 그거 생각해 보신다면은 이천이백 리터라면 엄청난 양의 고기를 거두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입니다. 이 두 구절을 한번 영상에 있는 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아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사함이었더라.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이 말은 고기를 씹는 중에 이런 뜻이 아니고 고기를 모두 먹어서 없애버리기 전에 라는 뜻입니다. 앞부분 이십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한 달 동안 고기를 먹이겠다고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 동안에 걸쳐서 고기를 먹게 되는데 그것이 다 없어지기 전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심으로 큰 재앙이 있게 되었고 탐욕을 낸 백성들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아와라 했는데 이 말의 뜻은 탐욕의 무덤입니다. 탐욕은 무덤으로 걸어가는 것입니다. 탐욕의 결과 원하는 것을 얻었지만 죽임을 당하는 불행한 삶이 된 것입니다. 이게 문제인 것이죠. 탐욕을 품게 되면 어떤 방식으로든지 원하는 것을 얻을 수는 있겠죠. 하나님께서 하도 달라고 하니까 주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문제는 그것 때문에 심각한 불행이 찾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 탐욕을 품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즉시 재앙을 내려 죽이시지는 않습니다. 탐욕을 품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신다면 우리 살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런데 시편 기자가 이 사건의 의미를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시편 백육 편 십오 절, 여호와께서 그들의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하셨도다. 무엇을 쇠약하게 하셨다고요? 영혼을 쇠약하게 하셨도다. 그들이 요구한 것을 주셨다는 것은 엄청난 고기를 그들에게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메추라기 떼가 이스라엘 사방 진영에 당시에는 철새들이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그때에 이동하다가 이렇게 힘이 없는 것은 이렇게 땅으로 내려앉게 되어지거든요. 어쨌든 여긴 해석에 대한 조그만 여러 가지 분분한 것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엄청난 고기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하셨도다. 그들의 영혼을 하나님께서 쇠약하게 만들었다는 뜻은 아닌 것입니다. 탐욕의 결과가 영혼의 쇠약을 가져오게 되었다는 것이죠. 영적 침체가 찾아오게 된 것이고 잘못하게 되면 영적인 죽음에 이를 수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적이고 육체적인 탐욕은 인간의 영혼을 항상 공허하게 합니다. 영혼을 병들게 만들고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자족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새벽에 한번 결단해서 하나님 이제는 탐욕, 탐심을 내려놓고 자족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아멘. 자족하는 삶을 살게 되면 우리 마음과 우리 영혼이 건강해지게 되는 것이죠. 탐욕은 영혼을 병들게 하지만 자족은 영혼을 건강하게 하고 영혼의 활력을 불어넣게 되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을 보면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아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에 큰 이익이 된다. 경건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갖는 것입니다. 행복은 물질의 많음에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갖는 데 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사람이 하나님 안에서만 안식을 얻게 되고 그분과의 관계가 바르게 이루어질 때에 찾아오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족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게 되는 것이고 거기서 진정한 행복한 삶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이 인생입니다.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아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간혹 오해하는 분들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족은 안일함이 아닙니다. 이 자족하라고 하니까는 그걸 안일함과 혼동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둘 다 쉼을 얻고 만족을 경험하게는 합니다. 자족도 그렇고 안일함도 그렇고 쉼을 주고 만족을 주기도 하지만 결정적인 차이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자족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지만 안일은 자화자찬입니다. 안일함에 있는 사람들은요, 내가 이렇게 했지, 내가 이만큼 수고했으니까 내가 마땅히 누려도 괜찮지. 그러나 자족하는 사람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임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자족은 열정적으로 탁월을 추구하지만, 이 말씀을 여러분이 오늘 놓치면 안 돼요. 자족은 열정적으로 무엇을 추구한다고요? 탁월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안일은 이미 성취한 일에 안주합니다. 자족한다는 말은 이런 것입니다. 나에 관해서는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아는 거예요. 나와 관련해서는 그냥 일용할 양식이 있다면 그것으로 자족하고 만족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족은 그 이상으로 하나님 나라와 이웃을 위해서는 큰 꿈을 꾸죠. 그래서 이 자족하는 사람이 열정이 있어요. 이 안일하고 혼동하면 안 됩니다. 안일함을 가진 사람은요, 그냥 성취한 일에 안주하는 것입니다. 아, 이 정도면 되니까는 이제 편안히 살아야지. 그게 자족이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씀하는 자족은 그게 아닙니다. 바울이 하나님 나라에서 큰 일을 거두었죠. 그런데 그가 이렇게 말하잖아요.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내가 이 아시아 지역에서 많은 일을 했지만 세계 중심지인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리라. 바울은 정말 자족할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자기에 대해서는 자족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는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이 열정적인 탁월함을 가지고 도전해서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자족은 빈둥거리는 삶이나 소극적이고 무관심한 삶이 아닙니다. 건강한 그리스도인은 자기 만족의 시간을 허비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자족하는 삶, 정말 나에 관련된 것이라면 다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고 하나님 나라와 이웃을 위해서는 열정적인 탁월함을 가지고 힘있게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는 것이고요, 거기서 행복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탈무드에 다음과 같은 말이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경우에 처한다 해도 배울 줄 아는 사람이다. 배울 줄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나는 다른 사람보다 낫다, 내가 많은 경험을 했으니까 안 배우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지혜롭지 못한 사람들이죠. 가장 강한 사람은 자기를 지킬 줄 아는 사람이다. 누가 가장 강한 사람인가? 대적을 거꾸로 들이는 그 사람이 강한 것이 아니라 자기를 이기는 사람, 자기를 지킬 줄 아는 사람, 이 사람이 가장 강한 사람이고, 그리고 지금 가지고 있는 것으로 족한 줄 아는 사람이야말로 제일 뭐라고 합니까? 부자입니다. 많이 가지고 있다 그래서 부자가 아니고요, 지금 가지고 있는 것으로 족한 줄 아는 사람이 진정한 부자인 줄로 믿습니다. 광야의 삶에서 탐심을 버리고 자족할 줄 알므로 행복한 인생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